베트남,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를 간직한 나라. 베트남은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을 가진 나라 중 하나로 꼽히며 500가지 이상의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각기 독특한 맛을 가지고 있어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미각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베트남은 살기 좋은 나라로 알려져 있으며 아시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들이 많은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유네스코에서 지정한 아름다운 해변들이 있는 나라로 세계적으로 많은 여행객이 찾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트남은 세계 최고의 커피를 즐길 수 있는 곳으로도 유명합니다. 거리 곳곳, 심지어 인도의 작은 카페에서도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으며 사람들은 이곳에서 음식을 즐기고 흥겨운 노래를 부르며 시간을 보냅니다. 놀랍게도 이 나라의 생활비는 미국의 약 28% 수준으로 매우 저렴합니다. 이 모든 매력적인 요소 외에도 베트남에는 아직도 많은 흥미로운 점이 있으며 오늘의 여행 다큐멘터리에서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베트남은 부드러운 비단처럼 흐르는 곡선을 가진 나라로 세계 지도에서 S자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동쪽에 위치하며 북쪽으로는 중국, 서쪽으로는 라오스와 캄보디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동해와 광활한 태평양과 연결되어 있어 국제무역에 유리한 황금 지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S자 모양의 땅이 가진 진정한 매력은 무엇일까요? 먼저 베트남은 길이 약 3260km에 달하는 아름다운 해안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자연 경관이 펼쳐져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천 개의 석회암 섬들이 에메랄드빛 바다 위에 떠있는 하롱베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케 해변은 포브스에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해변 중 하나로 선정되었습니다. 내륙으로 가면 베트남은 극적인 대조를 이루는 땅입니다. 북쪽의 가장 넓은 지역은 폭이 600km까지 넓어지지만 꽝빈성에 위치한 가장 좁은 지역은 단 50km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땅에서도 자연의 위대함을 만날 수 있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인 선둥 동굴이 있습니다. 이 동굴 안에는 지구 속 또 다른 원시림이 존재할 정도로 신비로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기후 또한 매우 독특합니다. 베트남은 남북으로 길게 뻗어 있어 지역별로 기후가 다릅니다. 북부 지역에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을 느낄 수 있으며 계절마다 다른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반면 남부 지역은 건기와 우기 두 계절만 있지만 연중 활기찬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특히 겨울철 북부 지역에서는 쌀쌀한 날씨를 경험할 수 있지만 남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떼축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베트남은 54개의 소수민족과 100개 이상의 고유 언어를 가진 다문화 국가입니다.
각각의 민족은 전통적인 춤, 노래, 그리고 다채로운 축제를 통해 고유의 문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어우러져 베트남의 문화적 풍요로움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몽족의 독특한 결혼 풍습은 많은 여행자들을 놀라게 합니다. 일부 외국인들은 혹시 실수로 몽족의 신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할 정도입니다. 이 전통은 논란이 많아 현지 정부에서도 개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세계에서 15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로 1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베트남의 활기찬 에너지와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4,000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베트남은 강한 인내심, 창의성, 친절함, 그리고 깊이 뿌리내린 애국심으로 유명합니다. 베트남 사람들은 아주 평범한 것조차 특별하게 만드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길거리 음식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거나 일상 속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모습에서 그들의 독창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서 외국인들이 가장 어려움을 겪는 부분은 바로 베트남어입니다. 베트남어는 세계에서 가장 배우기 어려운 언어 중 하나로 여겨지며 6개의 성조를 가지고 있어 같은 단어라도 발음에 따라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영어에는 I와 you 같은 단순한 인칭 대명사가 있지만 베트남어에서는 상대방의 나이나 관계에 따라 수십 가지의 호칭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표현들은 상대방에 대한 존경을 나타내며 사회적 의미가 깊이 담겨 있어 외국인들에게는 어렵지만 매우 흥미로운 요소가 됩니다. 베트남에 오면 어디에서나 커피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북적이는 도시부터 조용한 시골까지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베트남 사람들의 삶의 중요한 일부입니다. 사람들은 커피를 마시며 휴식을 취하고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며 가족과 유대감을 쌓습니다. 베트남의 커피 문화는 세계적으로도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커피를 만드는 방법이 다양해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천국과도 같은 곳입니다. 북부에서는 계란을 넣어 만든 에그 커피가 유명합니다. 크림처럼 부드럽고 진한 맛이 나는 이 커피는 마치 커피 무스를 먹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남부에서는 달콤한 연유를 넣은 아이스 밀크 커피가 인기가 많습니다. 이 커피는 달콤함을 얼마나 좋아하는지를 시험해 볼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맛을 자랑합니다. 전 세계의 방문객들은 이러한 지역별 커피 스타일에 감탄하며 많은 사람들이 베트남의 커피가 유명한 국제 브랜드보다 훨씬 뛰어나다고 말합니다. 색다른 것을 좋아한다면 꼭 위즐 커피를 경험해보세요. 족제비의 소화 과정을 거친 커피로 매우 독특한 풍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들으면 생소할 수 있지만 한 모금만 마셔도 베트남이 진정한 커피의 천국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베트남의 거리를 걷다 보면 활기차고 다채로운 길거리 문화에 빠져들게 됩니다. 특히 하노이의 거리에서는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역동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좁은 길거리에는 작은 플라스틱 의자가 가득 놓여 있으며 이곳에서 세계에서 가장 풍부한 길거리 음식 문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따뜻한 퍼 한 그릇은 부드러운 쌀국수와 깊은 맛을 내는 국물, 그리고 다양한 향신료가 어우러진 최고의 음식입니다. 이 외에도 구운 돼지고기 덮밥, 찹쌀, 분짜, 월남쌈 같은 다양한 음식을 길거리에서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반미입니다. 바삭한 바게트 속에 구운 고기, 신선한 채소, 특별한 소스를 넣어 만든 반미는 첫 입을 먹는 순간 감탄이 나오는 맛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빵을 먹는 문화가 있지만 베트남의 반미만큼 중독성 있는 빵은 없습니다. 베트남의 길거리는 놀라움으로 가득 찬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길 한쪽에서는 퍼를 파는 노점상이 능숙하게 쌀국수를 말고 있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는 나이 든 할머니가 손님에게 손톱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처 카페에서는 커피를 마시며 구두를 닦는 손님들이 있고 한편에서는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길거리에서 노래를 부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특히 하노이에 가면 다재다능한 거리 상인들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들은 길거리에서 이발, 시계 수리, 과일 판매, 수공예품 제작 등 다양한 일을 동시에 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기차고 독특한 거리 풍경은 오직 베트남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문화입니다. 이 활기찬 거리 속에서 베트남 여성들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업을 운영하거나 가족을 돌보거나 사회활동에 참여하면서도 항상 우아한 모습을 유지합니다. 부드러운 매력과 따뜻한 미소, 깨끗한 피부와 반짝이는 눈빛은 그들의 특별한 분위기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강한 의지와 뛰어난 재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인사이더 몽키에 따르면 베트남은 아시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이 많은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하지만 이들의 매력은 외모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강한 의지, 뛰어난 지능, 그리고 다양한 재능을 갖추고 있어 더욱 특별합니다. 하노이와 사이공의 카페에서는 아침의 서늘한 공기 속에서 아이스 블랙 커피를 마시며 사업, 가족, 그리고 사회 문제에 대해 자신감 있게 논의하는 여성들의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베트남 여성들만큼 다재다능한 사람들을 찾기 어렵습니다. 이들은 일과 가정을 동시에 책임지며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덕분에 베트남은 더욱 빠르게 성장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젊은 베트남 여성들이 기업가, 과학자, 의사, 예술가, 그리고 국가 지도자로 성장하는 모습은 이제 더 이상 드문 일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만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 발전에도 기여하며 베트남을 더욱 번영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호안끼엠 호수를 따라 걷거나 하노이의 중심가를 거닐다 보면 세련된 현대적 의상을 입거나 우아한 드레스를 입은 여성들 또는 전통 아오자이를 입고 걷는 여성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웃으며 사진을 찍으며 가을이나 설날을 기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꽃을 가득 실은 자전거를 탄 노점상들이 분위기를 더하는 가운데 두세 명씩 무리를 지어 길을 걷는 여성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여행 정보를 제공하기도 하고 단순히 활기찬 길거리 문화를 즐기기도 합니다. 베트남 여성들은 특히 외국인들에게 친절하고 따뜻한 태도를 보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최근 들어 베트남 여성들이 외국인과 결혼하는 사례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베트남에서는 약 2만 건의 국제 결혼이 이루어졌으며 그중 약 90%가량이 베트남 여성들이 외국인 배우자를 선택한 사례였습니다. 이들 중 많은 커플이 대도시에서 생활하며 점점 더 다양한 문화를 가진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여성들과 소셜미디어나 dating 앱을 통해 친구가 되고 싶다면 댓글에 숫자 8을 남겨주세요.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2023년 기준 베트남에는 약 10만 명의 외국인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한국, 일본, 미국 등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로 대다수가 호찌민시, 다낭, 하노이와 같은 대도시에 정착하고 있습니다. 이들 지역에는 외국인들을 위한 거주지, 식당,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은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직 종사자, 숙련 노동자, 기업가, 교사, 은퇴자 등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만약 베트남의 외국인 커뮤니티와 연결되고 싶다면 댓글에 숫자 9와 함께 본인의 국가 이름을 남겨주세요. 직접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매년 약 2천만 명의 관광객과 은퇴자들이 베트남을 찾습니다. 왜일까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저렴한 생활비입니다. 베트남의 생활비는 미국의 약 28% 수준으로 돈을 훨씬 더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만약 베트남으로 이주하거나 장기간 머물 계획이라면 생활비가 생각보다 훨씬 저렴하다는 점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하노이나 호찌민시 같은 대도시에서 원룸 아파트를 임대할 경우 한 달 평균 230달러에서 400달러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 위치와 시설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매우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전기, 수도, 인터넷 요금을 포함한 기본 공과금도 월 50달러에서 100달러 정도로 저렴합니다. 베트남은 저렴한 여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천국과 같은 나라입니다. 길거리 음식은 단돈 1에서 3달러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할 경우에도 한 끼에 약 10달러 정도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장을 봐서 직접 요리를 해도 부담이 없습니다. 일주일치 식료품을 구매하는데 25달러부터 35달러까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베트남에서 교통비도 매우 저렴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버스 요금은 단 30센트에 불과하며 차량 호출 서비스인 그랩을 이용해도 짧은 거리의 이동은 3달러부터 5달러까지 정도밖에 들지 않습니다.
오토바이를 직접 렌트하고 싶다면 한 달에 50달러 정도면 가능합니다. 베트남에서 건강과 웰빙을 위한 비용은 매우 합리적입니다. 헬스장 회원권은 한 달에 2달러에서 40달러 정도이며 치과 진료는 2달러에서 50달러 정도로 미국에 비해 훨씬 저렴합니다. 베트남에서 한 사람이 한 달 동안 생활하는 데 드는 비용은 550달러에서 800달러 정도입니다. 이는 주거, 음식, 교통, 공과금을 모두 포함한 가격으로 외국인들에게 매우 경제적인 생활 환경을 제공합니다. 미국의 주요 도시들과 비교하면 베트남은 훨씬 저렴한 비용으로 높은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는 나라입니다. 다음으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하롱베이로 떠나보세요. 이곳에는 1600개가 넘는 석회암 섬이 에메랄드빛 바다 위에 솟아있어 환상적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이곳을 방문하는 모든 여행객들은 숨막힐 듯한 아름다움에 감탄을 금치 못합니다. 자연 속에서 진정한 모험을 경험하고 싶다면 북부 산악 지역을 오토바이로 달려보세요. 구불구불한 산길을 따라 달리다 보면 경이로운 풍경이 펼쳐지며 마치 티베트 고원을 여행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역사적인 유적지를 좋아한다면 폭략개방 국립공원을 방문해보세요. 이곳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동굴 시스템이 있으며 그중 선둥 동굴은 길이 5km 이상으로 자체적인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거대한 종유석과 신비로운 지하강이 어우러진 이곳은 마치 고대 세계로 들어가는 듯한 특별한 모험이 될 것입니다. 남쪽으로 가면 활기차고 현대적인 도시 호찌민시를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도 역사적인 장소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독립궁은 베트남 전쟁의 흔적을 간직한 곳으로 과거를 돌아볼 수 있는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또한 벤탄 시장을 방문하면 베트남의 다채로운 문화와 활기찬 분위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모험을 좋아한다면 메콩강 크루즈를 놓치지 마세요. 고요한 강 위를 유유히 떠다니며 푸른 과수원과 전통적인 수상 가옥이 어우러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마치 손길이 닿지 않은 천국을 여행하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베트남의 해안선은 이 나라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푸른 바다와 하얀 모래 해변을 좋아한다면 나짱과 푸꾸옥 같은 아름다운 섬을 방문해보세요. 이곳은 에메랄드빛 바다, 부드러운 모래사장, 그리고 형형색색의 산호초로 유명합니다. 특히 호찌민시에서 짧은 비행을 하면 도착할 수 있는 콘다오에서는 깨끗한 해변에서 바다거북이 알을 낳는 모습을 직접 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베트남은 아름다운 자연, 풍부한 문화유산, 그리고 지역마다 독특한 매력을 가진 여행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베트남은 1년 내내 다양한 전통 축제가 열리는 나라로 가장 중요한 명절은 떼드무옌단 아니면 베트남 설날입니다. 이 시기에는 가족들이 함께 모여 조상에게 예를 올리고 반증과 반택 같은 전통 음식을 나누며 한 해의 풍요를 기원합니다. 설날 외에도 각 지역에서는 고유한 축제가 열립니다. 박닌에서는 전통 민요관호를 즐길 수 있는 림 축제가 열리며 삭선에서는 영웅 즈엉 장군을 기리는 즈엉 축제가 진행됩니다.
불교 축제 중 가장 큰 행사 중 하나인 흐엉사원 축제는 음력 1월부터 3월까지 이어지며 수백만 명의 순례자들이 방문합니다. 또한 흥왕축제는 베트남을 건국한 흥왕을 기리기 위해 음력 3월 10일에 푸토에서 열리며 베트남인의 역사적 자부심을 되새기는 중요한 행사입니다. 이처럼 베트남은 전통 음악과 춤, 역사적 기념 행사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단순한 관광을 넘어 축제에 직접 참여해보면 베트남의 진정한 매력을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베트남을 여행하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중 하나로 평가받으며 범죄율이 낮고 평화로운 생활 환경을 자랑합니다. 2023년 글로벌 평화지수에서 베트남은 지역 내에서 가장 평화로운 국가 중 하나로 선정되었으며 여러 대형 국가들을 뛰어넘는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하노이나 호찌민시 같은 대도시에서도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있으며 그만큼 안전한 분위기를 직접 경험할 수 있습니다. 활기찬 거리 속에서도 치안이 잘 유지되어 있어 여행객들도 안심하고 머물 수 있습니다. 베트남의 또 다른 자랑거리는 바로 교육 수준입니다. 성인 문맹률이 95% 이상이며 이는 세계 평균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베트남 학생들은 국제학업평가에서도 우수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PISA 국제학업평가에 따르면 베트남 학생들은 수학 성적에서 미국과 영국 학생들을 능가하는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의료 시스템도 마찬가지로 수준이 높으면서도 경제적입니다. 베트남은 코로나19 팬데믹 당시 빠르고 효과적인 대응으로 세계적인 인정을 받았으며 최고의 방역 정책을 실시한 국가 중 하나로 평가되었습니다. 현재는 의료기술과 전문성이 동남아시아 최고 수준으로 발전하면서 점점 더 많은 외국인 환자들이 베트남을 찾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의료비가 높은 편인데 베트남에서는 저렴한 비용으로 높은 수준의 진료를 받을 수 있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의료 관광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치과 치료, 성형수술, 재활치료 등의 서비스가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의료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제 많은 외국인들이 베트남에서 치료를 받기 위해 방문하는 것이 더 이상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베트남을 한번 방문해 보고 싶거나 혹은 장기 체류를 고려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출입국 서류와 비자 신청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국 시민이라면 비자 신청 과정이 비교적 간단합니다. 관광 목적으로 방문하는 경우 전자 비자를 신청할 수 있으며 이 비자는 단수 입국 기준으로 최대 30일 동안 유효하며 비용은 약 25달러입니다. 온라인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 많은 여행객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더 오래 머물거나 여러 번 방문할 계획이라면 관광 비자 연장이나 복수 입국 비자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비자 종류에 따라 50달러에서 100달러 정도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장기 체류를 원할 경우 비즈니스 비자 또는 장기 거주 비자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고용증명서나 충분한 재정 증빙이 필요할 수도 있으며 심사에 몇 주 정도 걸릴 수 있으니 미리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확한 비자 규정과 최신 정보를 확인하려면 반드시 베트남 대사관에서 공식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이 제공하는 활기찬 삶과 다양한 기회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흥미로운 나라를 탐험하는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 다큐멘터리에서도 세계 곳곳의 놀라운 여행지를 함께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한 여행을 즐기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